이름.
삼촌이올시다.
이름이 그게 뭐야? 똑바로 말 안 해?
삼촌이요, 삼촌. 이름이 삼촌. 삼촌 엔터테인먼트. 다들 안녕하신가? 삼촌 인사드리네. PD 양반도 안녕하지?
네, 안녕하세요.
그래, 오늘은 뭘 만들어 보려고 또 불렀는가?
삼촌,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제품 준비해봤어요.
오, 신제품 웬일이야? 그러면은 어디 한번 볼까? 이야, 이거 엊그저께 발매한 타자기 아니야? 이거 구하기 어려웠을 건데 PD 양반이 고생 좀 했구만.
고생한 거 안 알아줬으면 감자 드리려고 했는데 알아봐 주시네요.
이런 제기랄 감자는.
감자 드시기 싫으시면 설명해주세요.
그래, 그러면은 설명하기에 앞서서 PD 양반이 힘들게 구해온 타자기 신제품, 이건 또 참을 수 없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6월 16일날 레고 스토어에서 VIP 대상으로 선발매를 한 제품이야. 본발매는 7월 1일이고, 그리고 출시 소식이 발표됐을 때 반응이 엄청 좋았어. 가격은 조금 비싼 느낌이 있지만 그만큼 값어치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자, 그러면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리겠소이다. 21327 타자기 출시년도 2021년, 브릭수 2079개, 출시가격 25만 9,900원, 피규어 없음. 뚝딱. 박스를 보면은 레고 아이디어스 35번째 작품이다. 박스 뒷면에는 26cm에 27cm를 나타내는 뭐 크기랑 그 다음에 손으로 칠 수 있다라는 모습을 나타내는 artwork가 있고, 그 다음에 특별한 박스 아트는 없소이다. 오늘도 아이패드로 설명서를 보려고 했는데 21327 설명서가 아직 어플에는 나와있지 않다. 아마 선발매 제품들은 이런 식으로 미리 나오지는 않나봐. 그러면은 7월 1일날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종이 설명서를 보는 걸로 하겠소이다. 아, 오늘도 이 제품은 내돈내산인 거. 레고 코리아 우리 레고 많이 사요. 우와, 많다. 자, 이렇게 박스에 봉투가 산더미처럼 들어있고, 신기하게 요런 카바가 들어있는데 아마 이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지 않을까 싶고, 자, 봉투가 상당히 많은데 이렇게 1번 봉투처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 봉투들도 좀 많고, 19봉투로 돼 있고, 번호는 11번이 마지막이야. 근데 11번이 마지막이지만 봉투는 19봉투가 들어있다. 종이 포장지에는 설명서가 들어있을 걸로 생각이 되는데, 자, 종이 포장지에 설명서가 들어있고, 스티커가 한 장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두 권이 들어있다. 자, 한 장은 이런 식으로 타자기에 끼워 넣을 수 있는 종이들이 영어부터 시작해서 각국의 언어별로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다. 여기 25번에는 한글, 코리안 한글이 들어있다. 한번 살펴볼까? 영어, 아랍어, 뭐 쭉쭉쭉쭉쭉 중국어, 덴마크, 빌고른, 뭐 7월 뭐 해갖고 레고팬 여러분 뭐 세트를 소개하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라고 해서 타자기에 끼울 수 있는 이런 종이북이 들어있고, 아쉽지만 한 장만 들어있다. 자, 그러면은 아마도 아이디어스 제품이다 보니까 설명서에 스토리가 숨어 있을 거야. 자, 그럼 스토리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스토리가 이런 식으로 타자기가 어떻게 나왔는지 뭐 그런 역사들, 그리고 타자기를 어떻게 디자인을 했는지 그런 이야기들이 적혀 있다. 여기 나왔듯이 1번부터 4번 봉투까지는 키보드 키판이 돼 있고, 뭐 안쪽에 있는 이런 내용물들이 5번부터 8번 봉투, 그 다음에 9번부터 11번 봉투는 나머지 부품들을 해당하게 된다. 자, 그러면은 1번 봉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뚝딱! 이렇게 1번 봉투가 끝났고, 이런 식으로 타자기에 들어가는 부속들을 엄청 많이 만들어야 된다. 이게 1번 봉투에서 만든 양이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자, 역시나 금액이 좀 있는 제품이다 보니 스티커가 아니라 프린팅으로 되어 있다. 이런 점은 아주 칭찬한다.
자, 3번 봉투까지 완성을 했소이다. 이렇게 키보드 자판이 모두 달려 있소이다. 여기까지는 상당히 괜찮다. 자, 그럼 이어서 4번 봉투 시작해 보겠소이다. 뚝딱!
뚝딱 타자기 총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만든 시간은 대략적으로 6시간 정도 소요가 되었고, 우선 25만 9,900원이라는 가격 때문에 사실은 조금 부담스러운 감도 있었지만은 기대에 못 미치면 어떻게 하나라는 생각이 큰 것도 사실이었고, 하지만 지난번 푸 때처럼 정식 발매인 날 발매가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PD 양반이 구해온 제품인데 삼촌은 대만족을 했소이다. 자, 우선은 타자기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따라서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타자를 쳤을 때 종이에 인쇄가 되는 부분은 아니고, 자, 이런 식으로 타자를 치면은 와서 타이핑이 되는 느낌과 요 소리는 정말 타자기와 비슷하다. 자, 한 줄을 다 치게 되면 타자기 같은 경우에는 인위적으로 이렇게 밀어주는데, 자, 요 소리도 정말 구현을 잘했다. 자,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소리 정말 잘 구현이 됐다. 그리고 아쉽지만은 요 백스페이스 키와 양쪽의 shift 키들은, 그리고 스페이스바 같은 경우에는 작동을 하지 않는다. 자, 여기 있는 요 알파벳 키들만 작동이 되게 돼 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점은 타자기에 이렇게 자판들이 이런 식으로 고정이 안 돼 있고 이렇게 살짝살짝씩 돌아간다. 요즘이 조금 많이 아쉽고, 자, 사이즈는 실물 사이즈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전혀 작은 사이즈는 아니다. 그리고 레고그룹 창시자 올레 키르크 크리스티안센이 사용했던 구식 타자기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제품이고, 43개국 언어로 쓰여진 토마스 커크 크리스티안센의 편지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다. 자, 스티브 기네스라는 양반이 디자인을 해서 아이디어 제품으로 탄생을 하게 되었다. 자, 여기 요 부분을 보면은, 요 부분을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용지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 그리고 용지를 끼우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용지를 요 뒤편에다가 잘 넣고 이런 식으로 끌어올리면 이런 식으로 용지가 나오게 된다. 정말 색감이나 만듦새나 좋다. 레고를 시작하는 성인이라면 무조건 적극 추천드리는 바이오입니다. 이렇게 해서 타자기 제품을 마치겠소이다. 그러면 다음은 어떤 제품일지 다음에도 시청해 주시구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오.